아, 맞아요. 그 김밥. 이제는 대학생이 되었답니다. 음, 그게 뭐 인생이라는 게 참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음, 저는 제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이 학년이거든요. 저한테는 아직 취업이라는 게 너무나도 먼 미래같이 느껴지더라고요. 제 친구들은 공모전, 학회, 동아리 열심히 각자의 인생을 위해 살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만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. 안 하고 있는 건가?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아, 열정적으로 살아봐야겠다라고 다짐하기도 하다가 또 당장 무언가를 시작하자고 하니 뭔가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래서 더 조급해지는 것 같아요. 대학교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것저것 하고 싶었던 게 많았던 것 같은데 막상 들어오니까 과제다 뭐다 당장 앞에 닥친 일을 해치우느라 주변을 돌아볼 겨를도 없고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안 생기더라고요. 꿈이 없으니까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하자니 또 불안하고. 그치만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하기는 싫어요. 이기적이죠. 다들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 저만 여전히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하고 못하고 있는 제가 한심해요. 진취적으로 행동할 용기도 없고 무력하네요. 죄송해요, 갑자기. <laughs> 오늘 메뉴는 뭐예요? 네, 좋아요.
그렇군요. 몰랐어요. 정말이네요? 깊은 감칠맛이 나요. 너무 맛있어요. 약간 저랑 비슷한 것 같네요.